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밖에 좀 일기가 어, 아침에 보니까 부슬부슬 비가 좀 내렸네요. 오시기는 조금 불편하셨을지 몰라도 너무나 그립던 이 단비가 내렸습니다. 어, 모두가 걱정하듯이 유사일에 이렇게 큰 산불이 진화되지 않고 온 국민이 걱정하고 있었는데, 우리 천복궁 교구가 사십 일 수련, 야간원리 수련을 마치는 날 단비가 뿌려져서 너무나 그리운 단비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다 같이 천일국 소식 같이 보시면서 예배 준비하시겠습니다. 우리 광고 내용 중에서 새롭게 표시된 부분을 중심으로 제가 멘트를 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신경인국 신종족 메시아 천보 승리와 신통일 한국 안착을 위한 특별 정성에 대한 안내입니다. 아, 청파동 원본부교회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리고 일요일에 이렇게 오전 여섯 시에 끊임없이 진행되는 이 특별 정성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천복궁교회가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주관을 하게 됩니다. 월요일 일 구역, 화요일 이십이일 이 구역, 이십삼일 삼 구역이 주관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심 효정 부흥마당 매주 금요일 밤 열 시부터 천심원에서 진행되는 철야 정성에는 삼월 이십오일에 천복궁 교구가 주관하는 정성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천복궁 교구 다음 주 삼월 이십일 예배 안내입니다. 예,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우리 성화학생 예배, 성화 어린이 예배, 청년 대학 예배 또한 같은 방식으로 시간을 달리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천복궁교회 수요 예배 시작 안내입니다. 예, 우리 사십 일 야간 원리 수련회, 아, 이 완성을 토대로 해서 이제부터, 어, 매주 수요일, 어, 예배를 우리 오후 두 시에 이 층 강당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식구님들이 많은 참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신경인국 통일원리 수련 안내입니다. 삼월 십구일, 이십일, 일박 이일에 걸, 이틀에 걸쳐서, 어, 지구 주관으로 원리 수련이 진행됩니다. 축복 후보자, 전도 대상자, 새 식구, 축복가정 모두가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일 지구 시마다 코지 대리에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신경인국 청년 새내기 희망축제 안내입니다. 삼월 십구일 오전 열 시 효정 유스센터 청파동에서 어, 스무 살 이번에 새내기가 된 대학생과 새롭게 사회 초년생이 된 우리 스무 살 새내기들을 대상으로 희망축제가 진행이 됩니다. 많은 참석을 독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하늘부모님 성회 신경인국 제오 회 평화축복식 안내입니다. 삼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천복궁, 어, 교회 및 각 교회 성전에서 진행이 됩니다. 일 지구 전체 식구, 평화애원, 전도 대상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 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열 번째입니다. 이공이이 천지인 참부모 효정 천주 천복 축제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청심 평화월드센터에서 전 세계 지정된 축복식장에서 동시에 진행이 되면서 되겠습니다. 축복 서류 대교구 상신 사월 일일까지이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역별 소식 잠깐 보겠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 이 구역 총회가 대성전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삼월 이십일에는 우리 삼 구역의 총회를 성전에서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기도회가 아침 아홉 시에 있겠으니, 어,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